정문에 사람 많아.
완전 미친놈의 새끼들, 개놈의 새끼들 그냥.
그쵸?
씨부랄 놈의 새끼들.
어쩔, 어떡하지 이거? 다들 그냥 넘어가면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만, 이것만요. 국회의원도 못 들어가고 있어요.
국회의원 넣어주세요.
아까 일정 시간 출입증이 있으신 분들은 일정 시간 다 들어가셨고요. 들어가셨고요. 비상계엄 선포령이 하달이 되면서 그때부터 의원님을 포함해서 모든 분들에 대해서 출입을 차단하라는 지시가 있습니다.
누가 하달했냐고?
저희 서울경찰청장 지시에 의해서 하고 있습니다.
청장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출입을 차단하라는 지시에 대해서 서울경찰청장이 하고 있습니다.
당신들 책임들 어떻게 질라 그래?
어떻게 질 거예요?
에? 이거 불법이야, 불법! 이게 영원할 거라고 생각해?
서울경찰청 경정 박만식입니다.
네.
군인들이 벌써 국회를 점령했잖아. 당신들은 국회 안 지키고 뭐 했어?
군인들 들어갔다고?
헬기가 지금 몇십 대 들어갔잖아.
자, 어이가 없다.
뭐 저, 특전사라고? 국회에 어떻게 특전사가 들어가?
여러분들 우리나라 역사에 어떻게 기록되고 싶으세요?
전두환 쿠데타도 특전사가 했다.
당신들도 안전하지 않아요. 가족들하고 다. 당신들 대한민국 아닙니까? 가족들도. 계엄령 다음에 독재란 건 모릅니까?
전두환의 부역자, 노태우의 부역자, 윤석열의 부역자.
뭐야? 어, 개인담인데요. 아. 이 라이브 한두 개가 아닌데. 여보세요? 산문. 운동장 건너서 산문이야, 이게. 여기 군, 군복, 어, 산문인데 쭉 건너가, 헬기장 왔어? 건너갖고 와. 어, 건너갖고 이 층으로 오면 돼. 일 층 들어가고 이 층에 지금 못 들어가게 해갖고. 군인이 있어갖고 그, 그 의원들도 못 들어가겠어. 어? 계속 군인들 왔어. 구, 계속 군인들이 왔어. 그리고 못 들어오니까 정문으로는. 나 라이브, 라이브는 켜놨는데.
국회의 비상계엄 해제 의결을 기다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 우리 아들, 딸 여러분, 여러분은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을 지키는 간성입니다. 헌법 제칠 조 일항에 따라 전 국민을 위한 봉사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부동시로 군대를 기피하고 억울한 최수문 상병의 죽음을 원인을 밝히기 위해서 수사를 했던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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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가는 거야? 끝났다고? 어떻게 됐는데? 여보세요? 어, 잘못 눌렀어. 아, 아니야. 아, 아니, 알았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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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네, 형, 그 국회의사당 완전 진짜 안까지 들어오셔서 정문으로 오시면 됩니다. 여기. 사람 졸라 많아요. 네.
개굴! 개굴! 오씨. 어디 갔어?
야, 봐봐. 야, 여기, 이제 뛰어간다, 여기.
퇴진하라! 왔어, 왔어. 가결됐대. 아. 이제만.
계엄 해제 가결. 계엄 해제 가결됐단다! 계엄 해제 가결!
우리는 떠나면 안 됩니다.
이 탄핵이지, 씨, 이러면.
가결됐다고 안심하지 마세요. 우리는 탄핵.